젊을 때는 자식을 위해 사는 것이 너무도 당연했습니다. 내 시간보다 아이의 시간을 먼저 생각했고, 내가 조금 힘들어도 아이만 잘 되면 된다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보니 삶의 자리가 조금 달라졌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전히 자식은 소중하지만 예전과 같은 방식의 사랑이 더 이상 맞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식과의 갈등은요, 대부분 사랑이 부족해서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사랑해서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년의 삶에서 자식과의 관계는 더 이상 해야만 하는 의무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선택의 문제가 됩니다. 자식을 위한다는 이유로 자식의 삶 안으로 너무 깊이 들어가 버리면 사랑은 어느 순간 부담이 되고 관계는 서서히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잘 늙는다는 것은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다는 뜻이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내 삶을 내가 단단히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 웃으며 만날 수 있는 거리, 그 거리를 지킬 줄 아는 것이 노년에 더 지혜로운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노년에 자식들과의 관계를 조금 더 편안하게, 조금 더 품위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현실적인 몇 가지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독립한 자녀의 집은 불러줄 때만 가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조금은 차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식 집에 가는 게 왜 조심해야 할 일이냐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자식이 결혼을 했든 혼자 살든 그 집은 이제 더 이상 부모의 공간이 아닙니다. 예전에 우리가 돈을 보태주었든 어릴 적부터 키워온 아이의 집이든 지금 그 공간은 분명히 자식의 삶이 자리 잡은 공간입니다. 부모에게는 여전히 내 자식의 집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자식에게 그 집은 하루의 피로를 내려놓는 유일한 쉼터이고 부부라면 둘만의 리듬이 흐르는 공간이며 혼자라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아주 사적인 공간입니다.
그런데 그 공간에 미리 말 없이 혹은 당연하다는 듯이 찾아간다면 자식은 반가움보다 먼저 마음을 정리해야 하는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보고 싶어서 왔다는 말이 참 순수한데 자식에게는 그 말이 지금 내 삶에 내가 들어가도 괜찮겠니? 라는 질문 없이 들어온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는 자기 공간과 자기 시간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부모의 방문은 사랑이 아니라 예고 없는 방문 혹은 조심스러운 침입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의 집을 찾아가는 일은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허락의 문제라는 걸 우리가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 가도 괜찮니? 혹시 불편하면 다음에 가도 돼. 이 한마디가 관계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바꿔 놓습니다. 부모가 먼저 거리를 지키면 신기하게도 자식은 오히려 안심을 합니다. 그리고 안심한 자식은 스스로 부모를 찾게 됩니다. 반대로 부르지도 않았는데 찾아가고 괜찮냐고 묻지도 않고 머무르면 자식은 마음속에서 조금씩 거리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거리는 말로 드러나지 않아서 부모는 더 모릅니다. 왜 예전 같지 않지? 요즘은 연락도 줄었네. 이렇게 느끼게 되지만 사실 그 시작은 아주 작은 방문 하나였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의 집을 존중하는 부모는 자식의 삶 전체를 존중하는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모에게 자식은 언젠가 먼저 말합니다. 엄마, 아빠, 이번 주에 시간 되시면 한번 오세요. 그 한마디가 억지로 찾아간 열 번의 방문보다 훨씬 따뜻하고 오래 남는 순간이 됩니다. 보고 싶다는 마음은 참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항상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기다릴 줄 아는 것입니다. 부르지 않는데 찾아가는 순간 관계는 서서히 어색해집니다. 하지만 불러줄 때까지 기다리는 부모는 자식의 기억 속에 편안한 존재로 오래 남습니다. 두 번째, 도와주기 전에 먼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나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당연한 마음입니다.
자식이 힘들어 보이면 괜히 마음이 쓰이고 말 한마디라도 보태주고 싶어집니다. 저렇게 하면 더 편할 텐데. 내가 해보니까 그건 아니더라. 이런 말들이 입안까지 올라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번쯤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 도움을 자식이 정말 원하고 있을까? 부모는 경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겪는 문제를 보면 답이 너무 빨리 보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자식에게 그 말은 도움이 아니라 간섭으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특히 육아 문제, 살림 방식, 부부 사이의 일에 대한 조언은 생각보다 훨씬 조심해야 합니다. 애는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니야. 너희는 아직 몰라. 내가 다 겪어봐서 아는데. 이 말들은 부모 입장에서는 책임감에서 나온 말이지만 자식에게는 자신의 선택과 노력을 부정당하는 말로 들립니다. 내가 다 겪어봐서 알아 라는 말은 자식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 중 하나입니다. 그 말 속에는 너는 아직 부족하다는 메시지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움은 부모가 먼저 내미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요청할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내가 도와줄까? 혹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아무 말 없이 끼어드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식이 괜찮아라고 말하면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부모의 역할입니다. 도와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믿어주는 선택인 겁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자식은 반드시 부모를 찾습니다. 그때가 오면 그때 마음껏 손을 내밀어도 늦지 않습니다. 하지만 묻지 않은 조언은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자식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말은 남지만 온기는 남지 않습니다. 부모가 한 발 물러서서 먼저 묻는 습관을 들이면 자식은 그만큼 부모를 더 편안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편안한 관계 속에서만 진짜 도움이 오갑니다. 도움은 고맙지만 묻지 않은 조언은 간섭이 됩니다. 이 단순한 원칙 하나만 지켜도 자식과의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 자식의 선택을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결과가 눈에 보이듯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걱정이 앞서고 그래서 말이 많아집니다. 직업을 고를 때도 그렇고 결혼을 할 때도 그렇고 사는 방식 하나하나가 부모 눈에는 늘 불안해 보입니다. 그 직업으로 먹고 살 수 있겠니? 왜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가려고 하니? 남들은 다 이렇게 사는데 너만 왜 그러니? 이 말들은 부모로서 너무 자연스러운 말입니다. 하지만 자식에게는 자신의 인생이 하나하나 채점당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종종 충고를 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 그 안에는 비교와 판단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구네 아들은 벌써, 내 사촌은 이렇게 잘 사는데. 이런 말들은 자식을 위한 말이 아니라 자식의 마음을 작게 만드는 말이 됩니다. 부모의 기준은 이미 자식의 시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과 자식이 살아가는 세상은 속도도 가치도 기준도 다릅니다. 그런데도 부모가 자신의 기준으로 자식의 선택을 재단하는 순간 대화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습니다. 자식은 설명하려 하지 않고 부모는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자식의 선택이 부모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그 선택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입니다. 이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면 자식은 점점 자신의 이야기를 숨기게 됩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마음의 거리는 조금씩 멀어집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식의 인생을 대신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을 믿어주는 것입니다. 나는 네 선택을 존중한다. 이 한마디는 자식에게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자식이 넘어질 때도 있을 겁니다. 그때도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가 아니라 힘들지 라고 말해주는 부모가 끝까지 기억에 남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인생을 채점하는 순간 대화는 끝납니다. 하지만 부모가 자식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순간 관계는 훨씬 깊어집니다. 자식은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하고 부모는 자기 인생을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그것이 노년에 가장 품위 있는 부모의 자리입니다.
네 번째, 연락의 빈도로 사랑의 크기를 재지 말라는 것입니다. 전화가 오지 않는 날이 계속되면 괜히 마음이 허전해집니다. 바쁜가 보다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를 잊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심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없니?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렵니? 하지만 이 말은 부모가 느끼는 서운함의 표현이면서도 자식에게는 죄책감을 안기는 말이 됩니다. 자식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바쁩니다. 일에 치이고 관계에 치이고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다 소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연락이 적다고 해서 마음까지 멀어진 것은 아닙니다. 사랑의 크기와 연락의 횟수는 항상 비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락을 의무처럼 느끼기 시작하는 순간 자식은 전화를 들기 전부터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부모의 외로움은 부모의 몫입니다. 그 외로움을 자식에게 맡기기 시작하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부담으로 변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외로움을 해결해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식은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식에게서 외로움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 안에서 외로움을 견디고 또 다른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취미를 만들고 사람을 만나고 하루의 리듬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부모는 자식에게 걱정이 아닌 안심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모에게 자식은 부담 없이 연락할 수 있습니다. 왜 연락 안 하니? 대신 바쁘지, 몸은 괜찮니? 이 말 한마디가 관계를 훨씬 부드럽게 만듭니다. 연락이 뜸한 시간에도 자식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부모, 그 부모의 마음을 자식은 언젠가 반드시 알아봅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주는 데서 더 깊어집니다. 다섯 번째, 자식에게 기대지 말고 내 삶을 만들어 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자식을 중심으로 살아왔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동안에는 내 삶보다 자식의 삶이 늘 먼저였고 그게 부모로서의 역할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자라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부모의 자리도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자식의 인생에 기대어 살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다시 내 인생을 살아갈 시간입니다.
노년의 행복은 자식의 성공이나 연락 빈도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 행복의 크기는 하루하루를 얼마나 의미 있게 보내고 있는지, 내 삶의 밀도가 얼마나 단단한지에서 나옵니다. 아침에 일어나 기다려지는 일이 하나라도 있고, 오늘 하루를 함께 나눌 사람이 있으며, 저녁이 되었을 때 그래도 오늘 괜찮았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삶입니다. 취미가 있어도 좋고, 가볍게 만날 사람이 있어도 좋고, 혼자만의 루틴이 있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식의 시간표에 내 하루를 맞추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즐기고 있으면 자식은 마음이 놓입니다. 우리 부모는 괜찮다는 확신이 자식에게 큰 안심이 됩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식만 바라보고 있으면 자식은 보이지 않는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책임감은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의존하지 않는 부모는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존중받는 존재가 됩니다. 자식은 모든 것을 희생한 부모보다 자기 삶을 잘 살아내는 부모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부모가 자식에게는 진짜 어른입니다. 자식이 존경하는 부모는 혼자서도 잘 사는 부모입니다. 외롭지 않아서가 아니라 외로움까지도 스스로 품을 줄 아는 부모입니다. 노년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관심이 아니라 더 단단한 자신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모 곁으로 자식은 억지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다가옵니다. 자식을 멀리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사랑을 줄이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너무 가까이 붙어 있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숨 쉴 틈 없이 다가가는 사랑은 때로는 따뜻함보다 부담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위해 평생을 애써왔습니다. 그래서 물러나는 일이 마치 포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물러남은 포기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한 걸음 물러날 줄 아는 부모는 자식의 삶을 믿는 부모입니다. 기대지 않는 부모는 자식에게 자유를 주는 부모입니다. 자기 삶을 사는 부모는 자식에게 안심을 주는 부모입니다. 그런 부모가 결국 자식에게 가장 오래, 가장 편안하게 사랑받습니다. 자식과의 관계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다시 마주할 수 있도록 열어두는 것입니다.
오늘 연락이 없어도 이번 달에 보지 못해도 마음의 문이 열려 있다면 관계는 멀어지지 않습니다. 노년의 삶은 자식의 인생에 매달리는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의 삶을 다시 단정히 세우는 시간입니다. 내 하루를 내가 책임지고 내 기쁨을 내가 만들어가며 내 외로움도 내가 다독일 수 있을 때 비로소 노년은 조용하지만 단단해집니다. 잘 늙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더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을 줄 아는 용기를 가지는 일입니다. 그 용기 위에서 부모도 자식도 각자의 자리에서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자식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